인구 사천오백만 명의 동유럽 국가 우크라이나. 유럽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자랑하는 이 나라가 최근 러시아와 충돌하면서 유럽의 새로운 화약고로 떠올랐는데요. 지난달 이십오일 우크라이나의 대통령으로 당선된 페트로 포로셴코가 우크라이나 내에 존재하는 친러시아 세력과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갈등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Russian forces should go from the Crimean Peninsula, and Crimea should stay Ukrainian.
두 나라 간 갈등의 핵심은 바로 우크라이나 남부에 위치한 이 크림자치 공화국입니다. 그리고 갈등의 시작은 무려 삼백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유럽과 아시아의 접점에 위치한 지리적 조건 때문에 수세기 동안 끊임없는 열강의 도전을 받았던 크림반도. 러시아와의 첫 인연은 천칠백팔십삼 년으로 러시아 제국은 당시 크림반도를 지배하던 오스만 제국을 물리치고 크림반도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천구백오십사 년 소련의 당 서기장이었던 흐루시초프가 소비에트 연방에 속해 있던 우크라이나에 크림반도를 선물하면서 크림공화국의 운명은 이제 우크라이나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이 붕괴하고 우크라이나가 독립하자 크림반도는 우크라이나의 지배를 받지만 자치를 인정받는 크림자치공화국으로 남게 됐습니다. 나라 안에 또 하나의 나라가 존재하는 상황인 거죠. 이러한 이유로 우크라이나 내부는 지속적인 민족 갈등을 겪어왔는데요. 친유럽 성향의 우크라이나인으로 구성된 서부와 전체 인구의 오십팔 퍼센트가 러시아인인 크림공화국을 포함해 친러시아 성향을 띠는 동부가 지금까지도 끊임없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Мы как оцениваем? Мы хотим, чтобы они ушли, освободили нашу страну, освободили нашу, наш Крым. Мы за мир, нам война не нужна.
Поэтому мы хотим соединения с Россией. Вот. Мы благодарны это будем, если Россия нам поможет.
그러던 지난 이월, 동부와 서부에 쌓였던 갈등이 폭발합니다. 경기 침체를 벗어나는 방편인 유럽연합 가입을 친러시아파인 야누코비치 대통령이 중단시키자 서부 시민들의 반정부 시위가 시작됐고 정부는 폭력 진압에 나서는데요. 심각한 유혈 사태가 지속되자 크림공화국은 급기야 독립을 주장하게 되고 다시 러시아로 돌아가자는 여론까지 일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러시아는 크림공화국 내 러시아인을 보호한다는 이유로 군대를 파견해 크림반도를 무단으로 장악하는데요. 이로 인해 우크라이나 내부의 갈등은 크림반도를 되찾고자 하는 러시아와 빼앗기지 않으려는 우크라이나 간의 국가 간 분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결국 크림공화국은 지난 삼월 십육일 주민투표를 실시했고 무려 구십오 퍼센트의 국민들이 러시아와의 합병에 찬성하면서 크림공화국은 다시 러시아에 편입됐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영국 등 국제사회는 러시아의 이런 행보가 국제법 위반이라며 비난하고 있습니다.
Uh, it's very important to stress that Russia should not meddle in the affairs of Ukraine. Uh, that would be a further escalation in the whole situation between Russia and Ukraine.
일각에서는 이번 우크라이나 사태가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국가와 러시아 간의 신냉전으로 치닫고 있다며 우려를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치열한 영토 분쟁이 벌어지고 있는 우크라이나. 앞으로 그 향방이 주목됩니다.